설 명절 아침입니다. 모두들 그 맛있게 떡국도 드시고요. 또 믿지 아니하는 가족들을 위해서 잠시라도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제 로마서 삼 장을 살피려고 했는데 시간이 좀 길어져서 전체 개, 어, 요약을 하였고 오늘 로마서 삼 장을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삼 장의 시작은 이렇게 됩니다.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유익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던 자들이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그들의 유익이라는 거죠. 그리고 율법을 가졌기 때문에 그 율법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그 계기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도 커다란 유익이죠. 그러니 그 율법을 그렇게 중요하게 여겼는데 그 율법으로는 구원을 받지 못한다라고 사도가 이야기를 하니까 이것이 유대인들에게 걸림돌이 되었던 거잖아요. 그러면서 오 절에 보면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된다면 그러면 어떻게 말을 해야 되느냐. 그리고 칠 절에도 우리의 나의 거짓말이 하나님의 참되심을 더 풍성하게 하여 그의 영광을 더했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내가 죄인처럼 심판받을 이유가 없지 않느냐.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드러났는데 내가 상을 받아야지 왜 심판을 받아야 되느냐. 그리고 또 선을 이루기 위하여, 즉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영광을 더 드러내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라고 말하지 않겠느냐. 이런 질문들이 생겨났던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죠. 율법을 잘 지키면 구원을 받고 잘 못 지키면 구원을 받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이런 질문이 안 나오죠. 그런데 율법을 지키지 못하였던 사람들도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리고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들도 구원받지 못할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니까 이제 여러 가지로 헷갈리기 시작하게 된 거예요. 사도는 명확하게 선언합니다. 우리는 나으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고 우리가 이미 어, 죄 아래 있다라고 선언하지 않았느냐? 그러면서 인간의 죄됨에 대하여 시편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쭉 설명해 나갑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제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었다. 사실은 이것이 율법과 선지자들이 우리에게 말씀하였던 바이다. 그냥 구약 성경이 말하였던 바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강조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믿음이 우리의 원형이고요. 하나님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의 원형인 거죠. 하나님이 신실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새롭게 구원의 길을 어, 열어놓으, 우리에게 열어놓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율법으로 갈 수 없었던 그 길, 그리고 다른 무엇, 무슨 행위로도 얻을 수 없었던 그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제시해 놓으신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에요? 믿음이라니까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서만 얻는 구원이라니까요. 그래서 이제 자랑할 데가 없다. 왜냐하면 무슨 법으로 행위로서 구원을 얻었다라고 한다면 자랑할 데가 있겠지만 우리가 구원 얻는 법은 믿음의 법 아니냐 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할례자이든 무할례자이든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다 죄인인 것이 틀림없다. 그리고 그 죄에 대하여서 심판이 그 준비되어 있다. 그러나 모두 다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모두 다 구원받을 수 있는 새롭고도 산 길을 하나님이 열어놓으셨다. 그 길이 무엇이냐? 예수님을 믿는 길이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는 구원이다. 그 믿음을 붙들고 살아가야 한다. 율법이 아닌 믿음을 붙들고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렇게 힘주어 강조하고 있어요. 이신칭의가 드디어 삼 장에서부터 이제 나타납니다. 그리고 다음에 살펴보겠지만 사 장은 이 이신칭의에 대한 구체적인 예로서 아브라함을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일, 이, 삼 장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거기에서 이 불의와 불순종에 대한 심판을 왜 이야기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방인과 유대인, 유대인이 좀 낫긴 하죠. 왜? 말씀을 맡은 자들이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둘 다 지금 어떤 처지에 있게 되었는지, 그러면 심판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무엇인지를 말씀을 읽으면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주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